오늘 사무엘상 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사무엘상 사 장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먼저 블레셋을 침공하죠. 침공하여서 승리할 줄 알았는데 일 차 전쟁에서 사천 명이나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또 어떻게 합니까? 법궤를 가져와라. 법궤를 가져와라 해서 그 법궤를 가지고 전쟁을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그러한 실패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 당시에 여러분 보시면 이 엘리 제사장의 집안의 이 가문의 몰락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죠? 엘리도 죽고 두 아들도 죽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도 아이를 낳다가 죽죠. 그 아들의 이름이 뭡니까? 난 아들의 이름이 이가봇이에요. 이가봇. 이가봇의 뜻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는데 그 떠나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엘리 제사장 집안의 그 죄악이 있죠. 그죠? 직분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러한 제사를 올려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자기 마음대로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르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전쟁을 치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라는 제도 하에서 대통령제라는 제도를 택하여서 살고 있지만, 이스라엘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이 신정 정치 제도를 가지고 있어요. 신정 정치가 뭡니까? 하나님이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리는 거예요. 우리는 민주주의에서 대통령제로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의 본 여러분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신정 통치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실 여기 이 사사기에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정하고 또 하나님께 묻지 않고 모든 것을 스스로 행하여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법궤를 가지고 온다고 해서 여러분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궤가 이 도깨비 방망이처럼 그렇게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왔음에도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뭡니까? 자기들이 마음껏 전쟁을 치렀어요. 자기 마음대로 전쟁을 결정하고 전쟁을 치르고 또 어떻습니까? 또 패배했을 때도 자기의 실패 요소를 하나님께 묻지 않고 스스로 어떻게 합니까? 법궤를 우리가 안 가지고 와서 진 모양이다. 법궤를 가지고 와라. 그래서 여러분 더 큰 이 실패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전제가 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러야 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묻는 것이죠. 또 예를 들어서 전쟁을 지고 나서 그때라도 깨닫고 하나님, 아, 우리가 전쟁을 하고 싶은데 전쟁을 해야 될까요, 말까요? 물어보고 또 하나님 법궤를 가지고 어, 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법궤를 가지고 올까요, 말까요? 이것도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착각은 뭡니까? 착각은 법궤가 정말 이 뭐 도깨비 방망이처럼 무조건 그들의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가지고 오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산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착각을 많이 하고 또 이 블레셋 백성들도 보면 착각을 많이 해요. 이 착각을 많이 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맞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뜻하는 바를 우리가 잘 읽고 이것을 잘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이 완전히 다른 것이 바로 착각인 것이죠. 법궤를 가져올 때도 전쟁을 이 진 이유를 그들이 생각할 때도 그럼 착각이죠. 그죠? 법궤를 안 가져와서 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진 거죠. 그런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법궤가 없어서 졌구나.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분 이런 착각들을 할 때가 많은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너무 빨리 어떤 것을 우리 스스로 결정하고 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시간을 두고 실패 요인을 찾고 하나님께 묻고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영적 습관을 길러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에벤에셀에서 있는 이 법궤를 빼앗겨서 이, 이 블레셋의 아스돗에 있는 이 다곤 신전으로 이 법궤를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이 블레셋은 또 어떤 착각을 하느냐면요, 이 법궤를 어디에다 가져갑니까? 다곤 신전으로 가지고 갑니다. 다곤은 그들의 신입니다. 그들이 모시는 신이죠. 어떤 생각으로 이 다곤 신전에 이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가느냐 하면, 고대에서는 이 전쟁을 신들의 전쟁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다곤의 신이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신보다 우월하다, 더 강하다, 그렇게 생각한 것이죠. 왜냐하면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에서 블레셋이 이겼기 때문에, 블레셋이 이겼다라는 것은 다름 아니라 다곤 신이 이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다곤 신전에 놓아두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착각이죠. 착각입니다. 다곤의 신이 우월해서 여러분 법궤를 빼앗기게 되고, 또 다곤의 신이 우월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 게 아니에요. 왜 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순종과 죄악 때문에 진 것이죠. 그것을 온전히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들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다곤 신이 이스라엘 신보다 훨씬 더 강하고 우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겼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법궤는 이 전쟁에서 이긴 그러한 노획물로 이 다곤 신전에 바쳐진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그런 착각 속에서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보냈는데 어떻게 됩니까? 다음 날 되니까 어떤 상태가 되어져 있었습니까? 이 다곤이 하나님의 법궤 앞에 엎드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법궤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굴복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죠? 굴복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 뭐를 얘기해 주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다. 너희들이 이 다곤이 강해서, 다곤이 우월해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다른 곳에 있다라는 것을 바로 이 다곤이 이 법궤 앞에 엎드려져 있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음, 그것이 바로 착각이죠. 착각. 여러분 여기까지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쟁을 졌을 때 착각하죠. 그죠? 왜 졌는지를 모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 전쟁과에서 자기들이 정말 우월해서, 다곤 신이 우월해서 승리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둘 다 여러분 이런 착각 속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분별력이 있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를 읽어낼 수 있는 그러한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알아낼 수 있는 그러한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또 우리의 삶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읽어낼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안목이 필요해요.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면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내 삶의 여정들을 쭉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안목이 필요하죠. 근데 이런 영적인 안목이 없이 그냥 뭐 법궤를 가지고 오면 승리할 수 있다. 주일 예배 가면 그냥 예배 한번 드리고 나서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근원적인 이 삶의 방향을 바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불순종의 길로 걸어갔을 때는 이 불순종의 삶의 길을 바꿔야 되는 것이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고 이 불순종의 길을 바꿔야만이 근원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아는 것이죠. 그래야만이 이 문제가 해결할 수 있는데, 여러분 단순히 그냥 삶의 문제를 그때그때마다 그냥 내가 생각해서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쉽게 판단하면 더 큰 어려움들을 우리가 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다곤의 신상이 무너진 것을 엎드러진 것을 그렇게 이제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이 다곤의 신상이 엎드러진 것을 보고 어, 이 하나님의 궤를 이 아스돗에서 어떻게 하면 가드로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가드로 보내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스돗 지방의 지방 이 법궤로 인하여서 어떤 재앙이 벌어졌습니까? 독한 종기의 재앙이 벌어졌어요. 어, 이 다곤 신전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아스돗이거든요. 이 아스돗에 있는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의 재앙이 벌어진 것입니다. 독한 종기의 재앙이 벌어졌을 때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여러분 이 독한 종기를 어, 이 아스돗 사람들에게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들이 생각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이러한 종기를 내리는 모양이다. 그렇게, 그렇게까지는 생각했어요. 그렇게까지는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신다라는 것을 생각했는데 무엇을 생각하지 못했습니까? 무엇을 생각하지 못했냐면 근원적으로 우리를 여호와께서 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냥, 그냥 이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 아스돗에 있는 이 여호와의 법궤를 그냥 가드로 옮깁니다. 팔 절 말씀에 보시면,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아스돗에 있는 이 방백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죠. 회의를 합니다. 이스라엘 신의 이 궤를 어찌하랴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하고 나서 내린 결정이 뭡니까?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그렇게 해야죠. 회의를 해서, 회의를 해서 그들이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실까? 치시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를 찾아야 되는데 그들이 지도자들이 모여서 한 결론은 뭐냐? 우리에게 이 고통이 있으니까, 이러한 질병이 있으니까 이것이 저 법궤 때문에 생긴 그러한 것이라고 판단하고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가드로 옮겨라. 그건 뭡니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그냥 이 고통을 그냥 모면해보자. 그래서 이 가드로 옮겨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 가드로 옮겼을 때에 또 어떻게 되는가? 십 절 말씀에 보시면, 구 절, 십 절 말씀에 보시면 구 절 한번 보십시오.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여러분, 더 큰, 더 심한 환난이 이 가드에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이 삶에 다가오고 있는 이 고통을 하나님께서 왜 이런 고통을 주실까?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께 묻고 그것을 직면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이 고통에서 어찌 되었든지 빨리 벗어나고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회피하고 그냥 피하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가드에 여러분 이전보다 더 큰 재앙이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원적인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무엇이 필요하냐면 이 문제를 직면하는 게 필요해요. 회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고통을 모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이러한 고통이 내 삶에 임하는 그러한 이유를 묻고 직면하는 것이 필요하죠. 직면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너희들이 우상을 섬겨서 너희들이 이 죄로 말미암아 이런 고통이 임한다 라고 했을 때 이것을 근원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회개하는 것이 필요하죠. 다곤의 이 신을 섬기는 것을 포기하고 돌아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 아닙니까? 그런데 다곤의 신을 계속 섬기면서 자기, 자기 자신의 근원적인 죄의 문제를 묻지 않고 그냥 회피하고 다른 곳으로 보내어 버리면 이처럼 더 큰 재앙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직면이라는 것입니다. 직면. 아프더라도 고통스럽더라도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들으려고 하고 또 순종하려고 하고 또 하나님께서 지적하면 그것을 수용하고 회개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런 수용과 직면, 이 자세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 가서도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병원 알리고 병원 빨리 우리가 진단을 받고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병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계속 뭐 회피하고 또 회피하다가 어떻게 보면 그 삼 개월, 육 개월 사이에 우리가 질병이 더 심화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의 문제를 그대로 하나님께 내어놓고 우리의 삶의 길들을 조명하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비추어서 직면해야 되는 것. 우리의 삶의 문제를 정확히 내어놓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묻고 우리가 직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물으며 직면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어리석게 이 블레셋처럼 그냥 순간을 모면하고 고통을 모면하고 회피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에, 이 고통을 주실 때에 이 고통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의 삶을 전체적으로 조망하면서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아가고 거기에서 진정한 회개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재앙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일까? 모를 때는, 모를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하느냐 하면, 여러분, 이 고통이 오는 요소들은 수백 개, 수천 가지가 될 수 있어요. 우리의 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우리의 죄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기 위해서 고통을 주실 때도 있어요. 또는 욥처럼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도 우리의 고통을 줄 수도 있어요. 이 고통의 원인과 고통의 이유를 여러분 딱 하나로 말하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어떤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에 욥의 친구처럼 네가 불순종하니까 그런 고통이 오는 것 아닌가. 네가 하나님께 어? 하나님의 길을 떠났기 때문에 불의의 길로 걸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고통이 찾아오는 것 아닌가. 욥의 친구들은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고통이 찾아오는 이유가 그 친구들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욥을 몰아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고통이 찾아오는 길이 너무나도 다양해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테스트 하실 때도 있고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기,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고통의 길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의 고통이 찾아올 때에 첫 번째로 질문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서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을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언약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의 삶의 전체적인 방향을 조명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삶의 여러분 전체적인 방향을 조명하면서 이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죠.
그러면 그 속에서 우리가 정말 대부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러한 이유들을 발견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 언약에 우리가 정말 순종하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도리를 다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그게 우리가 첫 번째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의 삶의, 음, 삶을 비추어 보면 정말 우리가 온전하게 선택하고 나아갈 길들이 보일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도 고통을 당할 때에 이 질문을 만약에 던졌다면 훨씬 더 훨씬 더 빨리 그들의 삶에서 해답을 찾고 그 고통의 길에서 빨리 벗어나는 그러한 정말 지혜로운 길을 걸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조명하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을 또 기대하면서 직면하고 말씀하시면 회개하고 나아갈 때에 여러분 그 속에서 진정한 회복이 있고 진정한 치유가 있고 정말 진정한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 우리가 돌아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 사무엘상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뭐냐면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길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사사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를 읽어보면 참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를 참 다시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내산에서 이 십계명을 통해서 이 언약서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이 살아가야 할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데 이 이야기들이 왜 이렇게 장황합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장황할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장황합니까? 예? 인간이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여러분 이 예언서, 여러분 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왜 이렇게 예언서가 장황해요? 장황한 이유가 뭡니까? 인간의 그 불순종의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요.
사무엘 말씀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여러분, 이 불순종의 모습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 시내산 언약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중심으로 두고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 하나님 백성다움을 우리가 아, 그러한 길들을 가고자 한다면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여러분 이처럼 성경의 예언서의 이야기나 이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처럼 이야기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어떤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안 살아간다는 게 아니에요. 삶이 이렇게 막 우여곡절이 심하고 삶이 다양한 여러분 이러한 굴곡을 가지는 것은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언제나 일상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서 그렇게 정말 순종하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은혜를 누리면서 일상에서 하나님 백성다움의 삶을 살아가는 그 일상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여곡절을 겪고 예, 산전수전 이런 거 다 겪는 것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렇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